이번에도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 그림은요. 이천십칠 년 소방안전 포스터 대상작으로 소화기를 생활안전 필수품인 이것에 비유해서 설치를 권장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빈칸에 들어갈 말 뭘지요? 자, 나갑니다. 자, 소화가 빠른 이것은 무엇일까요?
소화가 빠른 소화제?
입니다. 소화가 빠른
저거 생긴 걸 봐봐, 오빠. 뭐 닮았어?
이 소화기 모양에 주목해 주세요.
정답.
예. 소화기 모양에 주목해 주세요.
정답.
예.
통. 안전통.
안전 통! 통 아니에요.
약, 약, 약이다. 알약, 알약.
예.
통. 정답.
이거 말이죠. 예.
통, 어, 안, 안전 알?
어? 어?
어, 약간 그,
안전 알?
어, 약간 그쪽 맞아.
어, 거의.
알, 알 뭐? 알 뭐? 알 뭐야?
어떤 알같이 생겼죠?
네.
자, 그러나 정답은 아닙니다.
아이, 저런 답답하게.
자, 이게 말이죠. 뭐같이 생겼잖아요.
정답!
예, 뭐같이 생겼잖아요.
정답!
예.
응. 응. 뭔데요?
야.
뭔데요?
야.
어?
아, 알약! 알약!
아, 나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알약! 알약!
와, 아.
알약!
알약!
네.
Yes, yes, yes.
네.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어, 그런 거야.
예.
있어요. 알약.
자, 아닙니다.
그런 거야, 그런 거.
예.
정확하게 소화제를 뭐라 그래요?
자, 병원이나 병원이나
소화제라고 하지 않나요?
어.
가정에 늘 준비해 두는 거.
아, 정답!
예, 늘 준비해 두는 거.
아, 정답!
예.
구비약? 구비약?
오, 오, 오. 아니에요. 자, 지금 두 글자 맞췄어요. 자, 지금 두 글자 맞췄어요. 구비약이 아니고.
해봐요, 주워 먹게. <laughs>
잘 보세요.
정답!
어.
예.
준비약!
준비약 아닙니다.
준비약!
준비약 아닙니다.
구급약? 구급약?
아유, 아닙니다. 자, 예.
정답! 데뷔약!
대비약 아니에요. 아. 이게 말이죠. 지금 세 글자 중에 두 글자 맞았어요. 대비약, 준비약 말고 이것.
하나 더!
항상 준비하는 약, 준비하는 약.
정답! 정답!
예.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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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자, 정답 안드레아스예요. 자, 허영란 씨, 정답이라고 외치셔야 돼요.
아, 하지 마요. 정,
예.
상, 어? 비, 약! 상, 어? 비, 약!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그거 쉬운 건데, 그걸.
아, 알았는데.
알았죠?
네.
정답을 해야지. 왜 아만 어떻게 해요? 이래서 틀린 거예요, 이번에는.
속이 뻥 뚫리네요.
아쉽다.
허영란 씨가 아쉬워요, 많이.
그래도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